보시고 그대로 먼저 시작해보셔도 괜찮습니다.
아, 제가 보기를 안 눌렀구나.
기사는 체스의 기사처럼 기역자 모양으로 이동합니다. 즉 두 칸을 상하좌우 중 한 방향으로 이동한 뒤 옆 방향으로 한 칸 꺾어 이동합니다. 예, 위로 두 칸, 오른쪽 한 칸, 왼쪽으로 두 칸, 아래로 한 칸 등 여덟 가지 방향으로 이동할 수 있대. 모든 칸을 한 번씩만 밟으면 클리어. 실수는 되돌릴 수 없으니 신중히 택, 택해달라는데요. 자, 여기 일, 이, 부키야 그만.
오, 일로 갈까 저리로 갈까.
부키야 그만.
아까부터 해. 어! 나 어디서 왔지?
부키야 그만. 내 자존심을 지켜줘 제발.
이게 아닌데?
여기서 왔잖아요. 여기.
아니 근데 이거는 망했네.
고개 좀 돌려주면 안 될까?
저 흰색 어떻게 해야 되지? 어디서 잘못했지?
와, 근데 이 사람 진짜 똑똑하네. 게임을 잘하는 사람이네.
그만.
아, 왜냐면 이 정도로 갔는데 아, 내가 이걸 이따 밟으러 올 게 없구나를 인지를 하고 있잖아.
그만. 부키야 그만.
아니 잠깐만. 근데 이 가운데가 좀
그만.
아, 어째서 신은 타비를 낳고
어렵다. 선배 알려줄 수 있어 나중에.
그만 잘해.
타비를
자 일단 이거 망했어.
그만.
타비를 낳고
그만.
이거 어떻게, 뭘 눌렀지?
그만.
<laughs>
<laughs> 그만 잘해. 아니야, 이거 아니야. 이거 아니야.
뭐지?
그만. 부키야.
후배한테 질투하고
어?
못 깨겠다고 말해.
추하다 타비야.
못 깨겠어.
타비야, 왜 우리만 고통받?
족보가 필요하다고 말해.
우리도 고통을 나눠주고 싶어.
족보가 필요해.
타비야, 우리 비참해지는 것 같.
<laughs> 난 내 족보 보고도 사 분이 걸렸는데.
아 근데 이것부터 없앤, 다 없애는 게 맞나?
이게 재능이라는 건가?
한번 해보고 안 되면 다시 해야지.
재능의 벽이 느껴진다. 이거 아니야.
선배 망했다.
<laughs> 귀여워.
진짜로 중앙
아 틀렸다. 아니
귀여워.
시작하면 바로 깨겠는데 이게 재능?
가운데가 가운데가 좀 헷갈리네.
난 여기서 머리 존내 쓰면서 사십 분 동안 공책을 적어가지고 풀었다고. 부키야. 넌 지금 그거를 내 눈앞에서 그냥 밥 먹으면서 풀고 있다고. 나 지금 너무 허무해.
아니야, 안 업무해도 돼.
이게 재능의 차이인 것 같다고.
저기는 밥.
이건 좀 아쉽다.
틀렸어?
아니야, 깼어.
됐는데?
근데 깼어. 허! 이런 미친.
어, 됐는데?
니가, 니가 선배해라, 부키야.
아!
누구는 공책 하나하나 보면서 했는데 나는 나쁜 말 하지 마.
뭐야 이거 선배가 선배가 옆에서 알려줘서 그렇지.
니가, 니가 선배해라.